안녕하십니까? 저는 숭실호스피탈리티에 재학 중인 관광경영학 전공 2학년 김은비입니다. 오늘은 숭실대학교 동아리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여러분은 숭실호스피탈리티 학생들이 숭실대학교 동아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자, 그러면 숭실대학교 동아리들을 알아보러 한번 가볼까요? Let's go go go! 첫 번째, 플레이버 동아리는 숭실대학교 유일무이 중앙 스트리트 댄스 동아리입니다. 다른 댄스 동아리와는 다른 popping, waacking, girls 힙합, 코레오 등의 다양한 장르가 있어 자신만의 춤을 자신만의 맛과 멋으로 표현할 수 있는 댄스 동아리입니다. 두 번째, 서 있는 사람들 동아리인데요. 이 동아리는 대학생들의 풋풋한 음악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순수 팝 코러스 음악 동아리입니다. 세 번째, 바로 빛누리 동아리입니다. 이 동아리는 사진 동아리로 사진을 통한 친목 모임 동아리인데요. 사진의 예술미를 연구 발전시키고 야외 촬영을 통하여 기초부터 암실 작업까지 상세하게 배워 아마추어 작가로 성장 및 인격 형성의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순검의 동아리입니다. 이 동아리는 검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검도 연습 및 대회 참여가 가능한 검도 동아리입니다. 다섯 번째, 유어슈 동아리입니다. 이 동아리는 당신의 숭실이라는 뜻으로 광장, 숭실인 생활정보, 슈시인트 통합 게시판, 그리고 슈토크의 게시판으로 구성되어 있는 커뮤니티를 관리하는 연합 동아리입니다. 지금까지 5가지의 동아리를 소개해 보았는데요. 사실 숭실대학교에는 이보다 더 많은 무려 총 55개의 동아리가 있습니다. 대학교의 꽃! 동아리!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열정과 꿈을 찾아보세요.